4라운드 총 274타, 14언더파를 기록한 이태훈 선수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린 자켓의 주인공이 된 이태훈 선수입니다. 잘 어울리네요. 축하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
저희 친구들이랑 형들이랑 모든 가족들 너무 감사하고요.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DB손해보험 김정남 대표이사님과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대우 원대 CC 김상국 대표이사님, 여기 골프장 너무 좋습니다. 내년에 뵙겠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
너무 놀랐어요. 마지막 퍼터도 되게 되게 떨렸고요. 1년 넘게 우승 안 하고 조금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제 좀 잘 풀린 것 같아요. 이제 열심히 하고 이제 시합들 많이 치고 있고 있습니다. 일단 저희 가족이랑 여자친구, 친구들, 뭐 형들 다 와서 너무 너무 좋았어요, 기분. 그래서 그게 조금 좀 들어온 것 같아요. 힘 좀 들어온 것 같아요. 일단 아시안 투어랑 유러피안 시합들이 없으면 한국 투어 치려고요. 예.
친구들이랑 가족들 많이 응원해줘서요. 일단 저녁 먹으러 가고 일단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네. 많은 팬들 많이 응원해줘서 감사합니다. 네. 다음 시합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